안녕하세요. 닥터인입니다. 여러분, 강아지 구충제인 펜벤다졸 들어보셨죠? 기적의 항암제라고 불리면서 국내에서는 품귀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는데요. 오늘 닥터인에서 이 펜벤다졸이 정말로 말기암에 효과가 있는 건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승권 국립암센터 교수님 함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미국에서 이제 개 구충제가 효과가 있더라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일단 먼저 이 펜벤다졸 어떤 약인가요?
네. 기생충을 죽이는 약이에요.
네.
기생충 치료제. 그래서 구충제라고 보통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기생충 치료제 펜벤다졸 같은 경우에는 사람에게서는 승인이 된 바가 없습니다. 사람에게서 승인된 약으로는 화학구조가 유사한 게 알벤다졸, 메벤다졸 같은 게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펜벤다졸 같은 경우는 주로 개, 그리고 일부 염소에게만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서 승인받았고, 우리나라에서도 보통 수의사 분들이 동물병원에서 강아지 구충제 목적으로 사용하는 약입니다.
네. 네. 이 동물에서는 임상이 조금 효과가 있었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어떤 성분이 구체적으로 그런 건가요?
용어를 정확히 하면요.
네.
보통 우리가 임상이란 표현은 이것은 사람을 대상으로 한다는 말이에요. 그 자체로.
아, 네.
그러니까 임상시험 그러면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다, 이런 말이죠.
네.
보통 사람한테 약이 승인받기 위해서는 바로 임상시험에 들어가지 않고 실험실 연구를 먼저 시작을 합니다.
네.
대표적으로는 세포 혹은 암세포, 그리고 세균이나 바이러스, 이렇게 살아있는 생명체가 아닌 것들을 대상으로 하는 실험실 연구를 먼저 시행을 하고요.
네.
거기에서 이제 효과가 입증이 된다면 바로 그것보다 근거 수준이 한 단계 높은 쥐 같은 동물을 대상으로 한 동물 실험을 실행하게 됩니다.
동물로. 네.
이 3단계까지 대개는 거친 다음에 효능뿐만 아니라 안전성까지 입증이 되면 약으로서 인정을 받고 나와서 우리 의사가 처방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신약 후보 물질이 인정을 받으려면요, 보통 15년 정도 기간이 걸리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연구비가 최소한 수백억에서 수천억 이상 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것은 후보 물질 5,000개에서 10,000개가 있으면 1상, 2상, 3상을 거쳐서 실제로 승인되는 약은 딱 하나 정도거든요.
네.
이렇게 신약이 그 효과를 인정받기까지 과정에는 굉장히 많은 단계가 필요한데요. 그렇다면 이 펜벤다졸이 항암 효과가 진짜 있느냐?
네.
펜벤다졸 그리고 cancer, 암으로 검색을 해보면 총 30편 정도가 논문이 검색이 됩니다.
네.
근데 그 30편을 전부 다 제가 초록을 읽어보니까 관련 있는 그 논문이 대략 한 7편 정도가 되더라고요.
네.
하지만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연구가 2018년도에 네이처에서 발행하는 Scientific Reports라는 그런 학술지가 있어요.
네.
거기에 보면 이제 실험실 연구와 쥐 실험을 통해서 보니까 펜벤다졸이라는 게 여러 가지 기전을 통해서 암세포를 억제할 수 있다. 그래서 잠재적으로 항암제로서의 가능성을 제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은 현재까지는 없는 상태입니다.
네. 네, 그렇다면 미국에서 이제 내가 효과를 봤다라고 하는 조 티펜스 사례를 좀 볼게요.
네. 네.
이 사람은 본인 이후에도 40명이나 이런 효과를 봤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 부분 어떻습니까?
제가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미국의 오클라호마에 사는 조 티펜스라는 분이 2016년도 8월에 폐암을 진단을 받았어요.
네.
전신에 암에 퍼져 있는 상태가 됐고, 그때 2017년 1월에 우연히 알게 된 강아지 구충제 펜벤다졸을 먹었는데, 사실 그 즈음에 키트루다라는 새로운 면역항암제 임상시험에 참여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본인이 자의적으로 주치의에게는 얘기는 하지 않고 같이 복용을 했다고 그래요. 그 이후로 3개월 정도가 지난 2017년 5월에 전신에 퍼졌던 암이 사라졌다.
네.
이런 내용을 가지고 미국의 지역방송에서 인터뷰를 해서 좀 어느 정도 이슈가 됐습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왜 이슈가 됐냐면요. 9월 초에 한 유튜버가 이 내용을 번역을 해서 한 10분짜리로 영상을 올렸어요.
네.
일단 배경은 이런 상황인데, TV 방송에 그 방송이 나간 이후로 한 40여 환자가 자기도 그 펜벤다졸을 먹고 좋아졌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이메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받았다고 해요.
네.
최근에 보니까 미국 이외에 가장 그 이메일을 많이 받는 게 바로 한국이라는 얘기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동안 기사나 아니면 조 티펜스 그분의 인터뷰만으로는 정확한 상황을 우리가 알 수가 없었는데요. 방송국에서 특집으로 자세하게 다룬 적이 있어요. 조 티펜스 씨로부터 허락을 받고 영상 기록을 판독한 내용을 입수를 한 적이 있어서 그걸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네.
2016년 10월에 면역항암제를 투여하기 시작을 했고요. 보통 항암제나 면역항암제 투여하고 나서 첫 번째 반응이 나타나는 게 보통 한 2, 3개월 걸리는 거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2, 3개월이 걸린 1월 달에 보니까 전반적으로 좋아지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네.
중간에 한 번은 나빠졌지만.
맞습니다. 네.
그리고 강아지 구충제를 먹기 시작한 거는 지금 기록에 의하면 1월 셋째 주니까 1월 셋째 주에 약을 먹고 일주일 만에 찍은 PET-CT에서 감소한 것을 보고 그것을 과연 그 구충제 때문에 좋아진 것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을지, 오히려 기존에 썼던 항암제나 방사선요법이 효과를 본 건 아닌가라고 추정하는데, 어쨌든 상대적으로 비교를 했을 때 과연 신약 항암제가 효과를 발휘했을까, 아니면 개구충제 일주일 투여하고 나서 그 효과가 좋아질까.
네. 네.
그거는 이제 전자의 가능성은 없다고 보고요. 특히 그분이 먹었던 약의 용량 자체가 효과를 볼 정도로 혈중 농도가 충분히 올라갈지가 의문이에요. 왜냐하면 펜벤다졸 같은 경우에 우리 인체 흡수되는 게 20% 내외도 안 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적은 용량으로 흡수율이 낮은데 전신에 퍼져 있는 암세포를 특별한 부작용 없이 치료했을까라는 좀 의문이 든다는 것이죠, 사실은.
네. 그래서 좀 더 신중하게 좀 선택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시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우리나라에서도 사실은 개그맨 김철민 씨죠.
네.
네, 지금 현재 암투병 중이신데 펜벤다졸 내가 복용하고 있는데 어떤 상황인지 이런 것들을 좀 공유를 하고 있는데 좋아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네.
이런 부분은 좀 진짜 효과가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우리 의학을 하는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김철민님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면역 항암제도 투여받고 있는 중이고요.
네.
방사선 치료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펜벤다졸도 구입해서 먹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이런 여러 가지 치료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것이 효과를 발휘했느냐, 그것을 이야기하는 건 참 어렵습니다.
네. 네.
거기에 대한 엄격한 임상시험을 통해서 비교 실험을 해야만 사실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항암제나 방사선 치료를 겪는 과정에서 일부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실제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는 여러 가지 것들을 같이 했기 때문에 어떤 것이 효과를 받는지 명확히 구분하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부작용도 있겠죠.
예, 근데 이제 사람에 대한 임상시험 자체가 나온 게 없기 때문에 부작용이 뭔지도 정식으로 입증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2017년도에 미국 의학독성 학회가 열렸는데요. 정식으로 논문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많은 양을 복용을 했더니 한 1, 2주 지나서 황달이 생기고 피부가 벗겨지는 증상이 있어서 응급실 방문했더니 바로 펜벤다졸에 의한 독성 간염이었고, 그래서 간효소 수치가 10배 이상 높아졌는데 이틀 정도 만에 또 다행히 치료가 잘 돼서 가라앉고 퇴원했다는 그런 보고는 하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강아지나 아니면 염소, 각종 동물에서 부작용 보고된 것 중에 대표적인 거는 구토부터 해서 설사, 위장관 증상만이 아니고 또 간독성도 일부 같은 계열의 약물들에서 간독성이 일부가 보고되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로서는 우리가 뭐 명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고용량을 투여했을 때 펜벤다졸의 경우 사람에게서 간 독성을 포함해서 위장관 증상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람용 구충제라고 하죠.
네.
메벤다졸 얘기도 많이 하고 있어요.
다 벤다졸이란 이름이 비슷한 것처럼 같은 계열의 약입니다.
네.
일단은 펜벤다졸 동물 구충제보다는 사람 구충제인 알벤다졸과 메벤다졸을 가지고 한 연구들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많이 진행이 됐다는 거죠.
네.
알벤다졸은 좀 더 오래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 250여 편이 논문이 검색이 되고요.
네.
메벤다졸 같은 경우에도 100여 편 이상이 논문이 검색이 돼요. 하지만 알벤다졸의 경우는 암의 치료 효과에 대한 임상시험은 현재 없고요.
네.
메벤다졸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임상시험은 아직까지 발표된 거는 없습니다.
네.
하지만 40여 편 이상의 실험실 연구와 동물 실험을 통해서 종양의 크기를 억제했다는 긍정적인 연구 결과가 일부 보고가 되고 있죠.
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운영하는 임상시험 등록 사이트가 있어요.
네.
거기에서 제가 검색을 또 해봤죠. 메벤다졸 같은 경우는 20여 편의 임상시험이 진행 중인데 그 중에 명확하게 메벤다졸과 암 환자에 있어서 암 치료 효과에 대한 거는 5편이 검색이 됩니다.
네. 어,
근데 안타깝게도 이 임상시험 단계가 대부분 1상시험 혹은 2상시험 단계 수준이고 그렇게 대규모의 임상시험은 아닙니다.
아, 네.
하지만 분명히 메벤다졸 같은 경우는 현재 암 치료에 효과가 있는지 임상시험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과학적 근거가 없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해도 환자들 입장에서는 좀 다르거든요.
네.
교수님께서는 그래도 펜벤다졸 좀 먹지 말아라 하는 입장이신가요?
그 암 환자분들의 그런 절박한 심정을 당연히 이해하죠. 그 상황에서는 어떤 것이라도 가능성 있는 거면 해보겠죠.
네.
하지만 의학적으로 아직 입증이 되지 않았다는 것은 저희가 알려드리는 게 우리가 의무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도 정 사용을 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주치의와 같이 상의를 했으면 좋겠어요. 실제 일부 주치의들은 가능성이 높진 않지만 환자가 원하는 경우에 그 약을 투여하게 하면서 혈액 검사도 하고 뭐 필요하다면 부작용 여부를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같이 그 다음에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펜벤다졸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상황에서 암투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분들이 펜벤다졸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 현실도 이해가 갑니다. 물론 당사자가 아니라면 실제로 겪고 있는 고통을 헤아릴 수가 없겠는데요. 선택은 본인의 몫이겠지만 그 선택이 어떻든 간에 환자분들 끝까지 힘내시고 잘 견뎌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